최치원이 해본 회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최치원은 좌고우면하지 않고 몰입하는 회무, 돌파하는 회무, 희생하는 회무, 해결하는 회무, 즉 기승전결이 있는 회무를 해본 후보입니다. 첫째, 이천십일 년 불법 사무장병원 자료 수집부터 수사기관 고발, 중앙지검 대표 진술인 일 인 일 개소법 통과부터 합헌에 이르기까지 십여 년간을 불굴의 투지와 혼신의 노력을 다해왔기에 주도적인 역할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둘째, 이천십일 년 개성공업지구 구강보건사업을 처음 기획하고 육 년간 진두지휘하며 선진 대한민국 치과의사의 위상을 북한에 증명해 보였습니다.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 사백 명이 넘는 치과계 가족들이 방북하여 쌓은 실무 경험은 미래 치과계의 소중한 자산으로 쓰이게 될 것입니다. 셋째, 이천십삼 년 전국 각지의 의료 취약계층의 구강보건 증진을 위한 닥터 자이리톨 버스가 간다 사업을 기획하고 주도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 십여 년간 순항 중인 대한치과의사협회의 대표 사회공헌 사업으로 자리잡아 대국민 치과의사 이미지 제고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넷째, 이천십이 년 사월 독성 관련하여 허가 취소, 수입 중단이 되었던 지오이를 이천십칠 년 팔월 대한치과의사협회 대표 자격으로 홍콩 아이에스오티씨에 참석하였습니다. 국제표준 개정 작업을 통해 오 년 만에 지오이 수입 재개와 국내 제조가 가능하도록 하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다섯째, 개인적으로 수년간 수집한 자료를 바탕으로 이천십구 년에는 치과의사의 사망 및 건강보고서를 발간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자코 치과의사, 요절 치과의사, 투병 치과의사 등 치과의사 건강상태와 관련된 후속 연구와 정책을 수립하는 데 참고 자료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섯째, 이천이십 년에는 치과의사 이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중금속 오염 및 필수 미네랄 결핍에 대한 대규모 모발 검사를 치과계 처음으로 시행하였습니다. 충격적인 보고서가 발간되었고 이에 해결 방안에 대해서는 후속 연구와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 보완책과 보상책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자, 일곱째, 이천이십일 년 총무이사 시절에는 이전 집행부에서 주먹구구식으로 관리되어 왔던 대한치과의사협회 사무국의 근태 관리 및 수당 지급, 휴가 관리를 위해 전격적으로 홍체크 출퇴근 관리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콩체크 근태 관리 프로그램을 통해 공정하고 공평한 사무관리가 이루어졌고 직원들의 적극적인 도움으로 약 일억 원에 달하는 고용 안정 장려금까지 지원받게 되는 감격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위 일곱 가지 이외에도 치협 정관 및 재규정 정비, 치협 회무 매뉴얼화, 치의신보 피디에프 사업 등 기승전결이 있는 회무를 해본 협회장 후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최치원이 해낼 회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집행부로서 당위적 회무인 치과의사 수입 증대, 치과 보조 인력난 해소, 적정 치과의사 배출 등에 대해서는 전임 집행부와 연속성을 갖도록 개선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일 인 일 개소법을 주도했던 경험을 토대로 불법 사무장 치과 및 의료 영유아 차단 정책을 제삼십삼 대 집행부 중점 과제로 삼을 것입니다. 셋째, 개성공업지구 구강보건사업과 닥터 자일리톨 버스가 간다 사업을 주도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제삼 국가는 물론 대한민국 의료 사각지대에 선진 치과 의료의 우수성을 알리는 사회공헌 사업으로 지속시켜 나갈 것입니다. 또한 치과의사 이미지 제고를 위한 홍보수단으로 적극 활용할 방침입니다. 넷째, 지오이 수입 재개와 국내 재생산을 주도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의료기기법에서의 규제사항, 회원 불편사항 등에 대해 규제 완화를 통해 회원들을 보호하는 회무를 펼치겠습니다. 치과 의료의 핵심인 치과 재료, 치과 기자재, 표준에 대해서 대한치과의사협회가 적극적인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자재표준위원회의 역할을 확대시키겠습니다. 다섯째, 치과의사의 건강 증진과 삶의 질 향상에 대한 다년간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개선 방향을 제시하겠습니다. 또한 이와 연계된 진료비 보상 책정에 대해 다각도로 접근하여 성과를 내겠습니다. 투병치과의사, 요절치과의사와 그 가족들에게 따뜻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이천십오 년에 이미 마련해 두었던 계획을 즉시 시행하겠습니다. 작고 회원들에 대한 기록은 협회에서 소중히 수집, 보관, 보관하여 예의를 다하겠습니다. 여섯째, 대한치과의사협회 사무국 직원들에 대해 공평하고 공정한 인사관리를 통해 십 년 후를 내다보는 효율적인 조직을 만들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총무이사 시절 설계한 자료가 있음을 밝힙니다.